바쁜 아침, 머리 말릴 시간도 없다면 블라우풍트 에어이지 프로가 딱이야. 오늘은 이 드라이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 BLDC 모터 덕분에 초고속 바람은 기본, NTC 과열 방지 기능으로 머릿결 손상 걱정은 이제 끝. 스마트 메모리 기능으로 매번 온도 설정할 필요 없이 얼마나 편하게. 가벼운 무게와 저소음 설계는 말해 뭐해. 풍온, 풍속 조절도 다양하게 되니까 원하는 스타일 연출하기도 쉽지. 이 드라이어 써본 사람들 후기가 장난 아니던데? 머릿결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칭찬부터 두피 자극 없이 부드럽게 말려줘서 좋다는 이야기까지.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하기도 편해서 매일 아침 쓴다는 간증 후기들이 쏟아지고 있어. 블라우풍트 에어이지 프로 초고속 전문가용 헤어드라이어 솔직 리뷰 사용 꿀팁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